오늘 영상은 1분 스피드 퀴즈로 진행됩니다.
네? 1분이요.
<laughs>
안녕하세요, 피부조정 샤인입니다.
여러분 피부 오늘도 안녕하세요.
혹시 병원에 가실 계획 있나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꼭 보고 가세요. 가성비 시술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의사가 뽑은 가성비 시술 5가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의사가 뽑은 가성비 시술 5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제모죠. 제모가 굉장히 적은 비용인데 비해서 또 간단한 데 비해서 삶의 변화가 굉장히 큰 시술입니다. 여성분들 매일 면도하고 이렇게 깎고 하는데 깎는 수고로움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죠. 또 남성분들 매일매일 면도기를 달고 살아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제모를 해주면 면도하는 번거로움도 많이 줄어들고 피부가 이렇게 손상받는 것도 훨씬 줄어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모는 예전엔 비쌌지만 지금은 굉장히 저렴해졌습니다. 가성비, 정말로 적은 비용으로도 나의 삶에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거 따졌을 때 제모가 굉장히 큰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
제모를 직접 경험하고 제가 그만큼의 편리함을 느꼈기 때문에 이게 정말 가성비가 좋은 시술이다 라고 의사 직접 느낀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싸죠? 간단하고요.
요새 많이들 하고 아주 저렴하게 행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도 마찬가지고 제모 시술 근접도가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와우. 그 다음은요?
보톡스입니다. 보톡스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근육에 직접 나와서 근육을 줄여주는, 주름을 없애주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피부를 조금 당겨줘서 스킨 보톡스라고 하죠. 이제 리프팅 효과를 조금 얻을 수 있는 총 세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톡스는 예전에 제가 한 15년 전쯤에 처음 접했을 때는 엘러간이라고 하는 정말 보톡스 밖에 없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보톡스 시술이 턱 같은 경우는 50만 원 이상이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거의 한 4분의 1 가격으로 많이 떨어졌고, 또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국산 보톡스도 있고 독일산도 있고 영국산도 있고 해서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많이 낮춰졌다고 생각합니다. 내성이 생기지 않은 분들이라면 보톡스 효과는 거의 100% 다 볼 수 있고 아주 드라마틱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서는 거의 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턱 근육을 확 줄여주니까 얼굴이 정말 갸름해질 수 있어요. 갸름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또 주름 심하신 분들 보톡스 한 방에 주름이 쫙 많이 옅어져요.
가성비 시술 세 번째는요,
IPL을 들 수가 있겠죠. IPL은 많은 분들이 알겠지만 빛을 번쩍 쏴가지고 얼굴에 딱지지게 해서 색소들을 없애는 시술인데, 일단 IPL 처음 받는 사람들, 특히 얼굴 주근깨 많으신 분들 감동을 먹습니다. 물론 이게 계속 똑같은 효과가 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말 아주 간단하게 빛 몇 번 쏴서 병원 한번 가서 번쩍번쩍 했을 뿐인데 깨순이가 깨가 사라져요. 그리고 또 물론 제대로 썼을 때 이야기하지만 부작용도 적고 그래서 정말 한 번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고 복잡하지도 않고 관리도 쉽고 요새는 가격도 많이 떨어졌고, 그래서 IPL이 적은 노력으로 큰 변화를 얻을 수 있는 가성비 시술 중에 색소 쪽에서는 1등이라 할 수 있죠. 다만 IPL은 계속 똑같은 효과 보기 힘들고요. 또 기미라든지 넓게 퍼진 색소라든지 또 깊은 색소라든지 이런 거에서는 적용할 수 없다는 제약은 있습니다.
먹고 살기 참 힘들다.
네 번째 뭐가 있죠?
네 번째는 필러입니다. 일단은 볼륨을 주는 필러가 있고, 그리고 이제 볼륨을 주지 않고 보습 효과 그리고 물광 효과를 주는 필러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필러는 다른 볼륨을 주는 시술, 뭐 지방 이식이라든지 아니면 스컬트라 같은 거에 비해서 이제 훨씬 더 간편하고 일회성으로 모든 이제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간편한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시술로는 할 수 없는 부위도 필러로는 할 수 있고 좀 더 세세하게 그리고 자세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얼굴에 진피층에 넣어줘서 볼륨을 주지 않고 이제 보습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필러 자체가 히알루론산이기 때문에 히알루론산 자체가 이제 피부 속에 들어가면 수분을 끌어당기게 되고요. 그 수분을 끌어당기는 게 이제 본인의 그런 부피의 거의 한 50배에서 100배가량 많은 수분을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광 효과를 원하시는 분, 반짝이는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도 이제 물광 주사라고 해서 필러를 많이 시술을 하게 되죠. 그래서 가성비 시술로도 뽑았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더블로를 들 수가 있어요. 더블로 리프팅 시술이라고 하지만 더블로 잘만 써주면 얼굴의 형태를 바꿀 수 있어요. 특히나 턱 보톡스랑 같이 했을 경우 턱선 이런 것을 굉장히 갸름하게 날렵하게 만들 수도 있고 이중턱도 없애버릴 수 있죠. 물론 절대적인 실력만 보면, 절대적인 성능만 본다면 울세라가 더 뛰어나요. 하지만 울세라는 비싸죠. 대신 더블로는 싸죠. 다만 더블로는 어릴수록 젊을수록 효과 좋고, 특히나 살이 많으신 분들 살 깎는 데 효과가 좋은 것이고, 살이 많지 않고 피부가 많이 늘어진 분들은 더블로하고 효과 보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피부가 많이 늘어졌는데 더블로 하겠다? 그건 그렇게 딱 권하진 않아요. 하지만 어리신 분들이 난 얼굴이 좀 커 보여요, 얼굴이 좀 뭐가 이렇게 좀 볼이 커 보여 이럴 때 더블로 써주면 갸름하게 만들고 갸름하게 딱 붙여줄 수 있는, 그래서 적은 비용으로도 잘 붙여주고 갸름하게 만들 수 있는 좋은 시술이죠.
자, 오늘은 병원에 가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시술 5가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 오늘 소개시켜드린 가성비 시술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빛나는 피부 되세요.
빛나는 피부 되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아니, 다시.